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오딘 플레이해 볼게요. 다이아 버는 방법을 오늘 한번 같이 해볼게요. 일단 다이아를 벌려면요, 거래소를 사용해야 되거든요. 거래소를 들어가면요, 이렇게 구매 누르면 이렇게 종류별로 정리가 돼 있어서 여기서 이제 원하는 거를 선택해서 구매 가능하시고요. 하지만 일단 구매하려면은 지금 다이아가 있어야 되거든요. 요 다이아를 얻으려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물건을 이렇게 판매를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올린 상품이 팔려야지 다이아를 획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동안에 이렇게 열심히 주워가지고 올려놓은 것들이고요. 잘 안 팔려요. <laughs> 그리고 이제 거래 내역을 보시면 제가 판매했던 것들 이렇게 나오고 제가 샀던 것들도 이렇게 나오거든요. 구매, 판매. 그래서 여기서 내가 뭘 했는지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판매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제가 지금 요거를 팔 수 있어요. 그리고 요것도 지금 팔 수 있거든요. 그리고 판매 못하는 건 이렇게 활성화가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요 방어구 강화석은 개당 한 다이아 세 개에 지금 판매할 수 있거든요. 그럼 제가 지금 아홉 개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계산을 해야 돼요. 구, 삼, 이십칠 이렇게 <laughs> 이래야지 이제 개당 판매 금액이 삼 되거든요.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삼을 누르면 개당 판매 금액이 영 점 삼 원이 돼요. <laughs> 그러니까 엄청 손해죠. 그러니까 꼭 곱하기를 해가지고 내가 이걸 하나에 삼 다이아에 팔 거니까 삼, 구, 이십칠 이렇게 해서 삼을 확인하시고 등록, 수수료 이백칠십 골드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등록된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팔리면은 이제 여기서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은 마력 깃든 정수가 꽤 비싸게 판매되고 있거든요, 지금. 그리고 황무지 마법구 이것도 꽤 비싼 가격에 팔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사냥을 하잖아요, 자동 사냥. 그럼 어디서 노가다를 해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제가 여기가 지금 월드가 요투나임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바로 앞이에요. 동부 황무지 요걸 누르면 여기 들소 황무지가 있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마, 마력 깃든 정수 이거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낮에 이렇게 자동 사냥을 해놓으면은 한 세네 개 뭐 요 정도는 이제 들어오더라고요. 그럼 이제 세네 개니까 하나에 칠십 다이아라고 하면은 거의 이백에서 삼백 다이아를 벌 수 있거든요, 하루에. <laughs> 많이 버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무과금 유저들한테는 이게 천천히 모으면서 하는 것도 재미있으니까요. 그리고 요쪽에 이제 아예 초보 시절이죠. 초보 시절에는요, 여기 북부평원 있어요. 여기에 가면은 잊혀진 성체, 여기에서 황무지 마법구를 얻을 수 있거든요. 요게 생각보다 가격이 비싸요. 거래소 가서 보면은 지금 제가 황무지 마법구를 칠십 다이아에 판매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거 저랩 때 이제 저쪽에서 황무지 마법구를 계속 이제 자동 사냥으로 얻고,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사십이거든요. 요 정도 레벨에는 이 지금 여기, 여기 와가지고, 아, 여기가 아니죠. 네, 여기 동부 황무지 와서 들소를 막 잡으면은 요걸 얻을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요걸 팔아가지고 이제 다이아를, 어, 얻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것저것 팔아가지고 지금 이 송곳니 풀셋도 맞췄어요. 그리고 활도 사고 망토도 샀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장비는 이렇게 맞췄거든요. <laughs> 그래서 음, 한 이 주 정도 한 것 같은데, 이제 물론 과금을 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걸 보면 웃기겠지만, 이제 저처럼 과금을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돈 버는 거 추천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게요. 그럼 안녕!